때려.
라스리안 온디
마! 왜 이러지?
사 엘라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터지면 카르마래. 카이사 와서 때리는데 괜찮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어떤데? 뽕. 아하. 와, 반피가 넘게 날아가는데요? 괜찮아요? 어딨어 어딨어?
집중하세요.
마! <laughs> 아 진짜 이 템트리 가면 진짜 막 쾌감이 미친다니까요? 카르마 같은 경우는 지금은 솔직히 1tier에서는 조금 내려왔어요. 근데 저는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은 게, 카르마만 잘해도 다이아는 무조건 찍는다. 거의 그 정도 캐릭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참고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모든 챔프를 라인전에서 다 이깁니다. 근데 원딜이 이렇게 조금 맞는 캐릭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클리어도 좀 되고 푸시도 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이제 카르마랑 잘 맞습니다. 정글이 끼지 않으면 다 이겨요, 상성을. 근데 유미 상대로도 지는 게 아닌데 유미는 버텨요. 결국 시간 지나면 유미가 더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카르마 할 때는 무조건 유미를 밴합니다. 추천해 드리는 템트리는 이제 챌린저에서는 솔직히 슈렐도 많이 가요. 티어가 챌린저로 올라갈수록 조금 사람들이 정석적인 걸 더 추구하고 자기가 딜을 안 해줘도 다른 챌린저들이 딜을 해주니까 그런 거에 집착하지 않는데, 아직 마스터를 찍지 못했다, 그런 분들은 저는 다 이 템트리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훨씬 더 캐리력도 높고 훨씬 더 재밌거든요. 주문도 뚜껑에 마관신, 밤수, 은신 있으면 지평선, 보호막이 많으면 그림자 불꽃, 이 둘 중에서 하나만 선택합시다. 둘 다 가지 말고 지평선을 선택했으면 이걸 내려주고 이제 조냐, 뭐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룬은 유성, 빛의 망토, 절대집중, 주문작렬, 비스킷 배단, 시간의 물약, 저연치 2개, 방어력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무주정 통찰력까지는 바꿔주셔도 돼요. 알겠죠? 그 뭐지? 그러니까 여자 친구가 아니어도 여자 사람이
게으름 따위 내 속에는 없습니다.
나한테 뭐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뭐라고 할 일이 없거든. 아 근데 얘 좀 짜증나네, 자르반. 어? 뒤질래? 뒤질래? 어 뭐야, 스마트키 뭐야? 응? 너 죽었어, 자르반.
사 엘라사 히리비 우리가
무조건. 어? 나까지 죽어야 돼? 너 살려줘. 아 스마트키 이슈 뭐야. 좀 당황했다.
하나 보냈고
그러니까 정말 롤을 아예 할 줄 모르면은 유미가 맞는데 유미가 너무 어려워. 차라리 그럼 비슷한 거 할 거면은 차라리 룰루나 나미 같은 게 덜해. 솔직히 유미는 뭐 안되냐?
가엔나 히리비
유성? 어? 주문작렬? 아니야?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가 라인전 약했는데 약간 1인분 하려 그러면은 진짜 이게 힘들거든. 차라리 여자친구를 유미 시킬 거면은 정글을 해야 돼. 이건 진짜야. 막 싸움 잘하나? 막 싸움 잘하나? 어? 너 자르반 서폿 내가 알려줘야겠는데, 자르반 서폿은 그렇게 정복자 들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콩콩이 들고 견제용으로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앙!
집중하세요.
아, 저건 W빨이에요. 제가 못 맞춘 게 아님. 근데 뭐 왔나? 왜 이렇게 무섭지? 너네 뭐 왔니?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딱 봐도 왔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아, 좀 위험한데? 아, 제발 쏘지면 안 되냐? 오케이. <laughs> 너네 너무 티나? 어? 아, 너네 죽이러 갱 왔어요 라고 너무 티나요? 너무 티나요? 살기감지 미쳐버렸죠? 별로 롤로
게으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의견 다툼을 하고 싶지 않아.
라스리안 온비.
너 죽은 거야? 너 죽은 거야? 너 납치된 거야? 나 강해상이야? 정신 안 차려? 정신 안 차리냐고? 아, 탈진 오케이.
흔들리지 말아요.
티어가 한 플레 정도야. 여자친구가 실버까지는 좀 싸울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실버 대 다이아면은 그 싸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엄청나게 차이 나거든. 근데 약간 골드 플레 이러면 진짜 무조건 싸우고, 실버 플레면은 살짝 이제 가끔 어? 요거 아닌 것 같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성장했습니다.
그 여자 심리랑 남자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여자 심리도 자기가 실버인데 남자친구가 플레야. 잘하는 건 아는데 그렇게 엄청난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아. 그냥 적당히 잘한다고 생각해. 나보다는 잘하고 그래도 일반 사람들 중에서 좀 잘하는 편이지, 요 정도까지 생각한단 말이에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근데 약간 다이아부터는 조금 더 좋게 생각하고, 이제 한 마스터다 그러면은 그냥 본인이 실버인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마스터야. 그냥 그 롤에 대한 얘기 대적점을 갖지 않아요. 보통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이건 진짜야.
집중하세요. 하나 된 마음과 정신.
오씨, 잠깐만. 잠깐만, 나 곧 만트라 되니까 만트라 쓸게 그냥.
라스리안 온비.
아하, 어때? 어때? 기분 좋아? 왜? 요네 형 뭐, 요네 뭐, 아, 야수한테 뒤지 말라고? 야수한테 뒤지면은 당신 라인전에 타격 가니까 열받네. 너 차단. 핑을 한두 번이면 모르겠는데 두 번, 세 번? 미드에서 그냥 놀고 있으면서 한 번만 찍어. 아, 잠깐만, 이건 좀 그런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네 나한테 납치된 거야. 너네 나한테 납치된 거야.
사엘레사 티린디.
너네 나한테 납치된 거야. 나 카르마야. 너네 나한테 납치된 거야. 어? 나 만트라 W 장인이야. 어?
이제 셋이다.
내가 얼마나 끌어들임 장인인데. 자, 이렇게 하는데, 어? 여자친구 생기면 어떻게 여자친구가 저랑, 어? 롤에 대한 대화를 하겠어요?
아이들이 먼저 태어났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어? 좋은 대화만 하겠지. 그리고 제가 시청자들 보면 알겠지만 좀 화가 없는 편이기 때문에 여자친구랑 막 롤을 했다. 근데 좀 심하게 못했다. 이건 뭔데?
흔들리지 말아요.
어?
가엔나 키리비.
아, 근데 잡진 못할 것 같은데? 카이사 마나 없어서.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여기까지만 할까? 아, 카이사 마나 있으면 잡았는데. 아쉬운데? 가자. 어?
집중하세요.
다이브 하는 거. 예, 없어요. 제 생식기를 걸고 없습니다, 여자친구.
집중하세요.
오, 깜짝이야.
사 엘라사 티리비 의지의 힘.
뻥! 피가? 와, 반피가 넘어가네. 반피가 넘어가네. 아이고, 자르반형. 어떡하니? 어떡하니? 제가 말했죠. 이렇게 캐리력 높은 거 하면은 질 수가 없어요.
우린 성장했.
이게 카르마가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유틸 중에서는 제일 캐리력이 높을 거예요. 왜냐? 라인전이 미친듯이 세거든. 카르마로는 그냥 라인전을 잘하면은 개 터트릴 수 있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유틸 중에서는 이제 라인전 캐리력이 높고 좀 한타 캐리력이 낮은 편이긴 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카르마를 제가 그래서 티어가 엄청 높으신 분 아니면은, 그러니까 카르마를 엄청 잘하는 거 아니면 강의해드릴 때도 잘 추천을 안 해드리는 게, 그러니까 적당히 잘할 거면은 그냥 뭔가 카르마로 라인전에서 이득 안 볼 거면은 다른 유틸 하는 게 훨씬 좋거든.
평화가 함께하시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평소 혼자 게임할 때는 당연히 요 정도는 아니죠. 근데 혼잣말 하는 편이긴 해. 혼잣말 좀 많이 해요. 혼잣말을 어느 정도로 하면요, 저는 이제 꿈에 대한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부모님이 우리 아들 깨어났어 하면서 가까이 오면은 람머스 왔다 도망쳐!
하나된 마음으로
막 이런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좀 내가 꿈을 꿨는데 기억을 못 하나 봐요. 그리고 꿈을 좀, 그러니까 혼잣말을 잘 때도 해.
집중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좀 위험한데? 무서운데? 야쏘 형 왜 이렇게 무서워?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약간 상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 쫄지 않아요. 좀 언행 불일치일 수도 있는데 난 쫄지 않아.
집중하세요.
W 먼저 하고. 잠깐만.
라스리안 온비 내면에 있습니다.
뻥! 자르반형 열받지? 네, 자르반형 역시 서포터 유저 아니었죠? 어?
두 개의
정글만 하던 사람이었어. 어? 메이플만 하다가 라인 오니까 힘들지? 일로 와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뿅! 오케이, 잘 피했다. 그래, 어? 정글만.
쓰레쉬 그랩 보여주세요.
뭐라고요? 난 저렇게 상대가 서폿 유저 아닐 때 패는 게 너무 재밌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일로 와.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고! 난 정글이나 하라니까. 어?
알고
한 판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뿅!
평화가 함께하시길.
쓰레쉬 언제 가능하심?
아하. 아, 뭐야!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쓰레쉬 언제 가능하냐고요? 바로 다음 판이요? 바로 할 수 있어요. 지금도 그냥 탈주하고 해드릴까요? 저 잔악계거든요. 아, 어쩔 수 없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저도 먹고 살아야죠. 어? 매일매일 컵라면만 먹고 있다고. 어? 하나, 둘, 셋.
흔들리지 말아요.
뿌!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안 위험해? 어? 그것도 맞아? 너 납치된 거야? 어? 잠깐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너네 납치된 거야. 어? 잠깐만, 이건 아니. 진짜 내가 납치될 수도 있어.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리.
살려줘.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top들은 이제 bottom에 대한 불만이 좀 있죠.
집중하세요.
bottom 터지면 이제 top은 답이 없으니까. 근데 이거 뭐냐? 가죠? 뽀삐님 가는 중, 가는 중.
하나 되는 마음과 정.
뽀삐 뛰어가는 거 개빨라. 장막 없나?
흔들리지 말아요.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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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안 시켜줄까? 라스리안 온비.
아! 라스비온! 라스비온, 라스비온, 라스비온. 이게 아칼리 카운터로 룰루나 카르마도 진짜 좋은 게 저거 연막 칠 때 W 걸면은 둘 다 W야. 아니다. 룰루는 E네. 자, 아칼리 상대할 때 특히 바로 연막 칠 때 W 하면 개꿀입니다. 하마, 하마, 하마. 빵!
사탈레 사티리비.
어잉?
우리가 감미한
이거는 내가 안 맞춰준 건데 거의? 우리 서폿 뭐야? 아, 자르반 서폿이니까 어쩔 수 없이 뭔가 세라핀을 한 그런 기분도 있을 텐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때요 세라핀님? 감수성 오지죠? 아마 맞춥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어떤데? 뽕! 하하. 와, 반피가 넘게 날아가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너무 센 거 아니야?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게임 뭐 재밌으신가요? <laughs> 재미없을 것 같은데? 계속 bottom이 아예 끝장나면 못 이긴다는 거 아니까 약간 bottom에 투자를 하잖아요?
게으름 따위
근데 투자하다가 보통 망한단 말이야. 너 죽었어 자르바나.
가엔나 키리히.
죽이고 죽으세요.
처치했습니다.
당신 죽으세요. 원딜이니까 희생해.
흔들리지 말아요.
빨리 죽어. 뭐 살아? 너무 노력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리는데. 아, W. W W W W 하하하 W 묻혔어요.
전통과 공존하는 것이
묻혔어요. 여기야, 여기야. 아, 뒤 들어간 건가? 뒤 들어갔다. 나이스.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더 하든가 더 하든가 더 하든가 더 하든가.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맞출 수 있잖아.
집중하세요.
아니, 못 맞췄다고? 그럴 수 있어. 카직스 왔잖아. 카직스님 거기 와드예요. 안녕하세요. 카직스님 저한테 얼굴 보여주실래요? 어딜 핑와를 지워요?
흔들리지 말아요.
황조거를 어떻게 지우려고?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어딜 정글이. 일로 와봐. 세라핀님 안녕하세요. 한방 먹여드릴게요. 힐 감사합니다.
평화가 함께,
빵! 엥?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거 뭐야? 야, 은신 보여줬어. 제발 뭐 어떻게 봐.
평화된 마음과 정신으로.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제발 살려주세요. 아, 진짜 살려줘.
라스리안 온비.
아, 잠깐만. 그냥 가둬서 아무것도 못하고 죽겠는데? 나를 안 노리네. 역시. 안녕하세요. 모르겠습니다. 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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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수. 거리 안 맞아줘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맞았으면 저 죽었죠?
마무리.
집중하세요.
와, 듀오라고 카이사 형 기다려준다고? 나쁘지 않지. 야, 그러다 뺏기겠는데 얘들아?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마음이 급하셨구나?
흔들리지 말아요.
마음이 급하셨구나? 시야가 없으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빵! 넌 뒤졌다 이제. 이제 제가 아칼리한테 연막 중에 스킬만 맞춰도 저 새끼 죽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먹을게요, 뽀삐 형.
사 엘레사 티리비.
되나요? 나 이거 좀. 아, 나 이거 주면 안 돼? 아, 주라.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아, 주라. 아, 주라고. 아씨, 그럼 이거 먹을 거야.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집중하세요.
너 정글 꼭 하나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빨리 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빨리! 빨리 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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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 두 대까지 기다리는 거야? <laughs> 아, 네, 약간 방송적으로 재밌으니까 좀 더 이러고 있을게요. 어, 어, 어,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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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우리 팀 중에서 블루 먹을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행. 지 듀오한테 주는 거.
흔들리지 말아요.
아, 제발. 큰일 날 뻔. 아야.
평화가 함께하시.
이래서 듀오를 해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뽀삐가 제 듀오였잖아요? 그러면 진짜 레드까지 놔줬을걸?
게으름 따위 내 소견은
뽀삐로 뭐냐? 너무 티키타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함께하시.
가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집중하세요.
마! <laughs> 아, 진짜 이 템트리 가면 진짜 막, 쾌감이 미친다니까요? 애들 피 따는 거 보면은 얼마나 빡칠지, 어? 나는 너네 계속 때릴 거야. 우리 팀 용, 우리 사용 먹고 있어요. 막으러 안 가요? 막으러 안 가요? 막으러 가. 아, 막으러 안 가요. 막으러 안 가요.
하나된 마음.
거기 있어도 맞아요. 지평선이라서 당신 얼굴이 보여요. 얼굴이. 어? 당신이 이뻐 보여요. 어? 뭐 이 새끼야. 저한테 이쓰게 피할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칼리님 어디 있어요? 저 당신 카운터. 어? 카운터 템까지 샀다고 넌 뭔데? 빵. 오, 뭐야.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린 성장했습니다.
반응실이네. 원래는 조냐 말고도 그냥 뭐 딜템 중에서 또 가도 되는데
집중.
솔직히 이 두 개만 나와도 딜템 거의 필요 없거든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돈이 진짜 넘쳐 흘러서 라바돈 가는 거 아니면.
사 엘레사 티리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터지면 카르마래. 카이사 와서 때리는데 괜찮아요? 살려는 드릴게.
흔들리지 말아요.
너무 많은데? 가시나요? 살려드릴게요. 뽀삐 오고 있으니까 당신 뒤에 오는 중.
집중하세요.
오, 뻥!
전통과
오, 뭐야, 피가 왜 이래? 오, 점프 없지 않나? 있네? 소리.
흔들리지 말아요.
잠깐만, 무서워. 나 조금 무서워. 나 조금 무서워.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 조금 무서울지도? 세라핀 궁극기 맞을 것 같아. 세라핀 궁극기 맞으면 난 가는 거야. 근데 이 새끼 피가 안 따라요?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뭐야, 쟤는 왜 저기서 뒤졌냐?
근데 상대팀 카직스도 있어가지고 지평선 개꿀이었네.
흔들리지 말아요.
역시 아칼리만 보고 간 건 맞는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빵! 몸이 이상해요. 몸이 이상해요.
흔들리지 말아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가두고 싶어요. 자르반 뭐라도 하고 싶어. 내가 정글할 땐 이러지 않았는데. 정글 자르반은 나쁘지 않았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겠죠? 응, 정글이나 하러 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응, 창고자도 아무것도 없어요. 어?
라스리안 온비.
당신 그럼 은신 보이는데 괜찮아요? 은신 보이는데? 세라핀 궁극기 쓸 수 있으니까 살짝 연무빙.
내 소리는 없어요.
근데 궁극기 없나? 왜 평생 안 쓰지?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집중하세요.
잠깐만, 이건 나 어떻게? 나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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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뽀삐야, 대신 죽어, 대신 죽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응애, 그래도 이건 해드릴게. 날려보내나요? 나 끝까지 봐줄게, 끝까지 봐줄게. 나 그렇게 나쁜 새끼 아니야. 나쁜 새끼야? 잠깐만.
내면
응애. 잠깐, 여기 왜 없나? 마법공 아니네? 여기서 혼자 낚시하는 중. 카이사님 빨리 와주세요. 카이사님 혼자 어그로 핑퐁하는 중. 어그로 핑퐁하는 중. 이 새끼 나 잡으려고 난리 났어. 이 새끼 잡으려고 난리 났어. 나 어그로 끌었다? 어그로 끌었다?
흔들리지 말아요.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나 당신만 믿고 있어. 나 당신만 믿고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얼굴이 안 보여요.
발화된 마음.
얼굴 좀 내밀어. 라라라라라. 아, 잠깐, 조냐 왜 안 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aging curve요. 죄송합니다. 난 너네 때려.
라스리안 온비.
마? 왜 이러지? 어? 놀라서 조냐 썼죠? 응, 나 옆에서 때리기만 할 거야.
우리가 감내한 고통, 우린 충분히
나 pokingman이야. 어딨는데? 뭐야, 보여줄게.
흔들리지 말아요.
응, 지평선이야. 네 얼굴 다 보여. 가자, 가자!
사다야 사티리디.
슈렐리아도 있어. 야, 궁 써, 궁 써, 궁 써. 그래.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전통과
계속 가, 계속 가. 뽀삐 계속 가. 박아, 박아, 박아. Q. W 하면서 이속 빨아지게 한 다음에 나는 널 노려. 빵!
가엔나
점화 빵! 응, 계속 따라가 빵!
집중하세요.
잠깐만, 이건 아니야 빵! 살려주세요 빵! 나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아파요.
평화가 함께
구해줬어요. 당신 Q 알고 점프, 알고 점프 끊겼어요.
지혜를 발현할 수 있어요.
열심히 모으는 자, 아, 1, 2, 3 지금이야. 아. <laughs> 진짜 졸라 재밌네. 지금 기분대로 한 번 더 하잖아? 진짜 열받을 수도 있어. 어씨, 뽀삐가 어떻게 딜량 1등이냐? 내 1등 내놔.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